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발걸음을 귀히 여겨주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붙잡고 계시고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매 순간마다 느끼고 경험하는 오늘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가 능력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이 세상을 이기는 힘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 믿음대로 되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 마음의 소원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가는 가장 귀하고 복되고 존귀한 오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토기장이시오니 우리를 빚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의 속사람이 빚어져 가고 우리의 삶이 이루어져가는 귀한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자녀들을 주님께서 돌보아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몸이 아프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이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어려움을 만난 모든 가정들 하나님이 길이 되시고 힘이 되시고 위로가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전교인 수련회를 기도로 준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큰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선교 여정을 감당하고 계시는 우리 최원진 원로 장로님과 또 모든 동행하시는 분들 주님께서 걸음걸음 인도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기도로 함께 선교에 동참하는 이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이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데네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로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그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우리 삼 장 오늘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이 사도행전에서 이 사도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또 베레아로 가서 또 아덴으로 가서 또 고린도로 가는 그 과정 가운데 어, 일어난 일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에 보시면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베레아를 떠나서 이 아덴에 있을 때 그때 이제 일어난 일들을 우리에게 잠깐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아덴에 있을 때 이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이 너무너무 이 마음에 생각이 났던 겁니다. 아, 그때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 왜냐하면 이 사도 바울이 이별도 제대로 못하고 쫓겨나다시피 했기 때문에 그 데살로니가 성도님들 지금 잘 있을까? 그 교회는 지금 평안할까? 그래서 이 절에 어떻게 합니까? 사도 바울이 아덴에 있는 동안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내는 겁니다. 디모데야, 너가 한번 가봐라. 그 데살로니가에 가봐서, 지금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못 들어가는 그런 처지입니다. 그때 데살로니가에서 쫓겨날 때 행정적으로 어떤 그런 조건을 걸고 이 사도 바울이 쫓겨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지만 디모데는 괜찮기 때문에 디모데야, 너가 한번 이 데살로니가에 한번 가봐라. 여러분, 한번 우리 여기에서도 한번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이, 아무리 그 유대인들이 이 사도 바울을 막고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온몸으로 막으려고 해도 이 하나님에게는 길이 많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막았지만 데살로니가가 가서 데살로니가에서 얼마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보면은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하도 복음을 전하니까 아예 그 사도 요한을 밧모라는 섬에 가둬버렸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밧모에 있는 사도 바울, 사도 요한에게 나타나셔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하셨고, 그 요한계시록이 그 모든 그 당시의 교회 성도들에게 전파되게 하셨습니다. 그 사람들은 사도 요한을 막았지만, 밧모섬에 유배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는 것을 이 막을 수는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막았지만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이 데살로니가로 보냅니다. 삼 절에 보시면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여러분, 이 삼 절 한번 보십시다. 이 여러 환난 중에, 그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에 사도 바울과 그 일행들이 쫓겨나는 것은 그 교회로서는 큰 일이었습니다. 그죠, 여러분? 교회가 점점 세워져 가고 있고 데살로니가인들이 점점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있는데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그냥 조용히 쫓겨난 것도 아니고 이 난리법석을 떤 거 아닙니까? 유대인들이 들고 일어나서 난리법석을 떨면서 야손을 잡아다가 때리면서 완전히 그렇게 쫓아내버렸으니까 이 교회가 완전히 큰 어려움을 만난 거죠. 그리고 사도 바울을 쫓아내면서 그 유대인들이 그 믿는 교회들에게 얼마나 또 위협도 가했겠습니까? 너희들 예수 믿으면 다 이렇게 된다. 그래가지고 그 교회가 정말 큰 어려움과 때로는 두려움과 그렇게 있을 때 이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를 보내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이 사도 바울의 관심은 딱 한 가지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잘 사느냐 못 사느냐 그것보다도 믿음이 흔들리느냐 흔들리지 않느냐, 끝까지 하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거기에 모든 관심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을 받았다. 여러분, 여기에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와 목적도 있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잘 사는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고, 사람이 살다 보면 별의별 일을 다 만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와중에도, 그 과정에도, 그 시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것. 그래도 끝까지 예수님 바라보고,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 붙잡고, 그래도 끝까지 교회에 나오고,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위하여 세움을 받았다. 교회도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옆에 누가 흔들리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고 붙잡아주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정말 중요한 사명이고 역할입니다. 우리 그래도 기도하자. 하나님 살아계신다. 우리 그래도 하나님 붙잡는 것은 우리가 포기하지 말자. 우리가 끝까지 이 영생의 길, 좁은 길을 걸어가자. 이것을 위하여 세움을 받았다. 흔들리는 자를 붙잡아 주도록. 그 사 절도 보십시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사도 바울이 사 절 보시면 데살로니가 교회에 짧게 머무는 동안 그 성도들에게 무엇을 가르쳤는지 이 사 절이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여러분, 오늘날 현대 사회에서 전해지는 복음과 정말 차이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날은 무조건 잘 된다. 예수님 믿으면 잘 됩니다. 잘 됩니다. 이쪽에 너무 많은 비중이, 너무 많은 무게가, 이 균형이 너무 많이 무너진 것 같습니다. 이 사 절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아예 그 어렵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우상숭배 다 버리고, 좋은 거 다 버리고, 손해 많이 보고 불이익을 감수하고 예수님 믿으러 교회 나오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장차 받을 환난을 말한 겁니다. 교회 나오시는 여러분, 앞으로 각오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많은 것을 포기하고 많은 것을 버리고 교회에 나오셨는데 앞으로 더 많은 환난이 여러분들을 기다릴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지금 얻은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들이 포기한 것보다 더 귀한 분이고 여러분들이 받을 환난보다 더 귀한 분이니까 예수 그리스도 절대로 놓치지 말고 다가오는 환난에도 그 주님을 붙잡으십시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 믿으라 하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예수님 믿으려고 하겠습니까? 내가 포기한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내가 내려놓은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그거 다 기대하고 오는 사람들에게 마치 찬물을 끼얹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장차 받을 환난에 대해서, 그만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한 보배인 겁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귀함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거 외에는 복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귀함을 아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움을 아십시오. 그래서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장차 받을 환난을 말했는데도 교회는 사람들이 계속 오고 예수님을 믿으려는 사람들이 계속 생기고 성령님이 역사하신 것이죠. 그래서 오 절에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자기를 쫓아내고 어려움을 만난 것이 불보듯 뻔하니까 디모데를 보내가지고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혹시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쫓겨나고 데살로니가가 환난 가운데 이 혼란 때문에 혹시 믿음을 잃어버린 성도들이 있을까? 다 초신자니까, 다 새로 믿는 사람들이니까 아유, 이 교회 나 안 나와야 되겠다. 이 교인이 내가 혹시 그런 사람이 있을까? 바울이 노심초사하면서 디모데를 보냈는데 육 절에 보니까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이 디모데가 이제 돌아왔습니다.
임무를 마치고 돌아와서, 이때는 사도 바울이 아덴을 떠나서 고린도에 있을 때입니다. 고린도에 있을 때에 디모데가 돌아와서 데살로니가 교회 이야기를 전하는데, 사도 바울 선생님, 염려하지 마십시오. 데살로니가 교회가 평안하게 잘 있습니다. 그 교회가 환난 가운데서도 견고하고 든든하게 잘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우리 사도 바울 선생님에게 보내는 선교헌금입니다. 그 사도행전에 보면은 고린도에 있을 때 디모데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선교헌금을 가져온 내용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전했더니 그 그리스도께서 그 교회를 지켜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 사 절에서 장차 받을 환난을 사도 바울이 정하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사도 바울이 그냥 그 교회에 앞으로 잘 될 겁니다, 뭐 그랬더라면 여러분, 그 교회는 든든히 서가는 것이 어려웠을 것인데, 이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복이고 예수님이 당신들의 기쁨이고 예수님이 가장 귀한 분이시니까 환난 만나더라도 넘어지지 말고 예수님 바라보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이 사도 바울이 없을 때에도 그 교회를 지켜주시고 그 교회 성도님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이들이 그 환난 가운데에도 계속 세워져 가고 있는 이 모습을 이 디모데가 사도 바울에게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팔 절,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그리고 구 절에도 내가 너무 기쁘다. 너희들이 든든히 서가는 것이 너무 기뻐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다. 이것이 이제 이 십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많이 강조하고 여러분들도 예수님 생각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 그 찬송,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그리고 어려운 일 있을 때 주님, 주님만이 소망이십니다. 주님은 반드시 소망이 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주님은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생각하시는 것만큼 오늘도 우리가 모든 순간순간 예수님 생각 많이 하고 정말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주님, 신실하신 주님, 사랑이시고 은혜이시고 복이시고 기쁨이시고 힘이시고 위로이신 주님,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 또 우리 전교인 수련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아비장에 선교하시는 모든 일행분들, 또 중동 지역, 러시아, 우크라이나, 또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들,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